얘들아. 오늘 형강 많이 왔네? 고마워. 이렇게 오늘 비도 많이 오는데 보러 와줘서 고맙다. 그러면 수업 시작할게. 저기요, PD님, 카메라 해주세요, 카메라. 반갑습니다. 수학을 가르치는 현우진입니다. 오늘 내가 뉴런 팀을 나갈 건데, 내가 저번에 뭐라고 했는지 너희가 기억나면 손을 들어주라. 나는 저번에 수학2를 엄청 꾸락꾸락 알려줬잖아, 너희한테. 그래서 오늘은 수학원을 들고 왔어. 수학원에 대한 그 많은 것들을 파헤치고자 내가 너희들 앞에 왔어. 내가 우당탕탕 적었거든. 저번에 3 곱하기 변곡점이라고 내가 말했을 거야, 강스아니. 3 곱하기 변곡점의 뜻을 아는 사람은 손 들고 말해라. 어? 저기 멀리 앉아있어서 눈을 깜빡거리는 학생. 오늘 졸지 마라. 알았어? 아, 죄송합니다, 선생님. 잠깐 졸아버렸습니다. 죄송합니다, 선생님. 지금부터 집중하겠습니다. 선생님이 해주시는 그 주옥 같은 말씀을 잘 듣고 받아 적겠습니다, 지금. 넵. 변곡점 얼마야? 변곡점 얼만지 말해? 그 순간 나는 잠에서 깨버렸다. 이 모든 게 꿈이었던 것일까? 아, 너무 생생했는데. 잠에서 깬 동시에 나는 바로 책꽂이로 갔다. 그 책의 유물을 확인하고 싶었다. 이 모든 게 꿈은 아니었다. 수학 고인물로 만들어졌던 그 뉴런이 떡하니 자리 잡고 있었던 것이다. 컹스하니.